안녕하십니까. 대망태권도장 엄재영 사범입니다. 코로나19로 태권도장 경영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사범님들 지혜롭고 슬기롭게 잘 버티고 계시죠? 그래서 저희 도장에서 지도법을 하나 공유할까 합니다. 이 지도법이 많은 사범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도장은 수련과제라는 독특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유급자, 유품자, 1품, 2품, 3품 등 급별로 수련 과제를 부여받게 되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각 급별로 잘 나누어져 있습니다. 수련생들은 자기 급에 맞게 수련 과제를 한 달 동안 열심히 수련하는데요. 열심히 수련한 수련 과제는 승급 심사를 볼 때 이 수련 과제로 평가를 받게 됩니다. 물론 한 달 동안 수련을 하게 되면 이 수련 과제는 누구나 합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수련생들이 수련 과제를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수련 과제의 장점은 수련 과제를 가르쳐 주는 한 달 동안 그것을 충분히 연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과제가 어렵지는 않지만 각 급마다 단계별로 난이도별로 점진적으로 올라가도록 구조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련생들이 제자리에서 수련 과제를 연습하게 되면 지도자는 그 수련 과제를 연습하고 있는 수련생들에게 직접 지도자가 돌면서 틀린 동작이라든지 또는 잘하는 동작을 피드백을 해주고 가르쳐주게 되는 이런 구조입니다. 또 대한태권도협회 태권도 실전 손기술도 유급자서부터 3품까지 단계별로 나누어져서 이 수련 프로그램 안에 녹여져 있습니다. 이 수련 과제를 만드는데 한 7년 정도가 걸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 돼가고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저희 수련 과제 프로그램 괜찮지 않습니까? 적은 지도자가 적을 때 많은 수련생들을 가리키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 이 수련 과제를 택하신다면 아마 수련생들이 기능을 향상시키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많은 시간에 걸쳐서 만들어진 수련 과제 프로그램이지만 아직도 부족한 면이 많을 겁니다. 우리 관장님, 사부님, 조금 부족하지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망태권도장 엄재영 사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진스 블랙벨트 태권도장 찐사범 진재성 원장입니다. 대한태권도협회에서 코로나로 어려워하는 우리 일선도장의 활성화를 위해 준비해 주신 동네방네 찐도장에 참여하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부족한 내용과 영상이지만 저희 진스 블랙벨트 태권도장에서는 2014년부터 유튜브를 통해 수련생, 학부모님, 그리고 우리 일선도장 지도자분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처음 유튜브를 하게 된 이유는 저희 태권도장의 히스토리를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 시작하게 되었고, 지금은 유튜브를 도장 경영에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 노래 기억하십니까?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라는 <laughs> 노래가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텔레비전에서 정보를 얻고 또 텔레비전을 시청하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그게 바로 낙이었던 시절이 바로 얼마 전이었습니다. 자, 지금은 어떻습니까? 아이부터 어른 할 것 없이 유튜브를 시청하고 한 발 더 나가서 개인 방송을 하고 실시간으로 많은 정보를 공유하는 이 시대에 바로 판도라 상자가 되었습니다. 태권도장 경영도 이런 시대의 흐름과 함께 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온라인을 통해 도장 홍보, 그리고 수련생 관리, 학부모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중심에 바로 유튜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온라인 홍보를 위해서 내 도장만의 모바일 홈페이지를 만약에 만든다라고 가정할 때 유튜브에 올린 영상들을 연동해서 멋진 온라인 홍보를 할 수도 있고요. 또 국기원 심사를 준비하는 우리 수련생들에게 품새 영상을 연동해서 우리 도장만의 국기원 준비 채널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유튜브를 통해 우리 태권도 지도자들이 필요로 하는 지도법, 경영법, 그리고 자기 개발을 통한 지식들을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유튜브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합니다. 얼마 전 태국의 한 태권도장에서 저희 도장에서 올린 유튜브 영상을 보고 온라인 수련 지도를 부탁해 와서 온라인으로 수련 지도를 한 적도 있습니다. 이렇듯 유튜브는 우리 실생활에 직간접적으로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자, 포스트 코로나 태권도장의 생존 그리고 성장, 과연 무엇으로 가능할까요? 제 생각은 개인의 역량 강화를 통한 그 경험 그리고 그 지식, 이것의 공유, 즉 우리 태권도인들의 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협업을 유튜브를 통해서 서로 소통하고 공유한다면 함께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유튜브 삼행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
유난히 많은 정보의 자료들이 넘치는 곳.
튜,
튜닝을 나의 것으로 만들면 보물이 되는 곳.
브.
브레이브! 용기 있게 도전해보세요. 유튜브! 자, 지금까지 진스블랙벨트 태권도장 찐상 진재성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